진돌아, 아빠는 어제 유튜브 보니까 뭐 간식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올려놓고 기다려, 어? 이렇게 올려놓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먹어. 이래 안 하잖아, 맞지? 맞지, 진돌? 그냥 주잖아. 좀 어색하지, 진돌? 뭐, 안, 안 먹잖아. 어, 먹네. 먹어, 다, 어? 다 먹어버렸네. 다 먹었어? 또 없냐고? 그래, 안 되네, 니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, 그래. 다시 앉아봐. 앉아봐. 자, 기다려. 안 먹잖아, 우리 진돌이는. 맞지?